2020년 가장 많은 주목을 받았고 지금은 변경된 고시에 맞춰 청구하고 계시리라 생각됩니다. 광중합형 복합레진입니다. 정리해서 한 번 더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차 13 다 광중합형 복합레진 충전의 변경 고시입니다. 급여 대상은 12세 이하 아동에서 5세 이상 12세 이하 아동으로 변경되었고 위와 같은 단서 조항이 들어갔습니다. 급여 대상이 변경되었다 하더라도 치과대학 때 육구제를 추억해 보시면 변경사항은 적어 보입니다. 급여 범위는 변경 전에는 치아 우식증으로 인한 치수염에 실시한 경우 산정 가능했으나 변경 후에는 치수병변이 없는 치아 우식증에 이완된 영구치로 급여 범위가 한정되었습니다. 산정 횟수도 제한이 없었다가 1일 최대 4치까지 인정으로 변경되었습니다. 단, 전신마취 또는 진정요법 치료 하에서는 의사소견서를 첨부하면 더 치료할 수 있도록 단서 조항이 추가되어 있습니다. 신설된 고시에 의하면 광중합형 복합레진 충전은 접착 전 처치, 약제, 재료 비용과 러버 댐 장착, 즉일 충전 처치, 충전물 연마, 충전 재료, 교합 조정 및 외형 마무리 등의 비용이 포함되어 있어 충전을 목적으로 광중합형 복합레진 충전 전후 당일 포함입니다. 1개월 이내에 동일 치아의 광중합형 복합레진 충전 비용에 포함된 행위를 실시한 경우 별도로 인정하지 아니한다. 이렇게 신설된 항목이 있습니다. 이는 앞에서 말씀드린 것처럼 광중합형 레진의 재치료 인정기간이 6개월이지만 이에 포함된 충전물 연마 등을 1개월 이내에 시행해도 별도로 인정되지 않는다입니다. 광중합형 레진 치료 후 충전물 연마는 1개월이 지나야 할 수 있다는 신설된 고시입니다.
신설된 고시에 의하면 두 번째, 세 번째 항목은 광중합형 복합레진 충전 당일 동일 치아에 동시 시행된 타충전 인정 여부는 보통 인정하지 않지만 의사소견상 불가피한 경우 광중합형 레진 100%, 타충전 50%를 인정한다는 것입니다. 재충전을 위하여 기존 충전물, 아말감, 복합레진, glass ionomer cement, 광중합형 복합레진 등을 제거한 경우 앞에서 살펴본 차19, 치관 수복물 또는 보철물의 제거를 청구할 수 있다입니다. 광중합형 복합레진도 제거했을 때 충전물 청구를 청구할 수 있다는 점이 변경되었습니다. 물론 제일 간단이겠죠. 실란트와 동시 시행한 경우에는 그림만 보셔도 단번에 이해되실 것입니다. 이번 강의는 치과신문에 2021년에 연재된 보험 칼럼 내용을 중심으로 말씀드리겠습니다. 5에서 12세 환자 보존치료 및 청구에 관해서 집중적으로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본원에 어린 나이부터 다녔던 소아 환자가 오랜만에 내원하였습니다. 구강검진 및 방사선 검사 결과 혼합치열기지만 영구치에 치아우식증이 5개가 발견되었습니다. 치료 전에 나이를 물어보니 13살이라고 대답하였는데 이때는 어떻게 광중합형 복합레진 치료를 하시겠습니까? 광중합형 복합레진 충전의 급여 대상은 5세 이상 12세 이하로 되어 있어 치료 전에 13세 생일이 지났는지 확인을 먼저 하셔야 합니다. 12세 이하이기 때문에 13세 생일 전날까지는 급여 대상이 가능합니다. 이는 청구 프로그램 안에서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또한 1일 최대 4치까지 산정이 가능하다고 말씀드렸습니다. 충치가 5개가 발견되었는데 당일 치료를 시행하려면 앞서 말씀드린 것과 같이 진정 마취 같은 치료를 하시고 5개를 시행하신다 그러면은 의사소견서와 같은 자료를 첨부하여 청구하셔야 합니다. 보호자분께 설명을 고지하고 동의하에 당일은 4치까지 치료하고 다음 내원 때에 추가로 치료를 시행하기로 하였습니다.
다음 내원 시 이전에 치료한 사치는 충전물 연마를 시행하고 추가 치아를 치료했다면 청구는 어떻게 해야 할까요? 앞에서 살펴본 바와 같이 아말감이나 glass ionomer 충전과는 달리 광중합형 복합레진 충전은 접착 전 처치, 약제, 재료비용, 러버 댐 장착료, 즉일 충전 처치료, 충전물 연마료, 교합 조정 및 외형 마무리 비용이 모두 포함되어 있다고 말씀드렸습니다. 첫 내원 치료 후 1개월 이내에 두 번째 내원이라면 충전물 연마를 청구하실 수 없습니다. 두 번째 내원이 13세 생일 이전이고 치료 후 1개월 이후라면 기존 치료 치아의 충전물 연마와 추가 치아 광중합형 복합레진 치료를 동시에 산정하실 수 있습니다. 또 다른 질문입니다. 두 번째 내원 시 추가로 치료해야 하는 치아의 협면, 치아 우식증 치료를 치료하고 교합면은 치아 우식증에 이환되지 않은 치아라고 한다면 광중합형 복합레진과 치면 열구 전색술은 동시에 치료가 가능할까요? 앞서 살펴본 바와 같이 같은 날 동일 치아의 광중합형 복합레진 100%와 치아 홈메우기 50% 산정이 가능합니다. 치아 홈메우기는 처치 순번을 달리하고 상병명을 G29.8 기타 명시된 예방적 조치로 하여 횟수를 0.5로 청구하시면 됩니다. 이때 해당 치아면은 순수 건전 치아 상태인 제1대구치 및 제2대구치여야 합니다. 반대의 경우로 이 환자가 어렸을 때 치아 홈메우기를 시행한 치아에 부분 탈락된 실란트 부위에 치아 우식증을 발견하여 광중합형 복합레진 충전을 시행하려 한다면 어떻게 해야 할까요? 기존에 치아 홈메우기를 시행하였지만 부분 탈락하여 2차 치아 우식증이 발견된 제1대구치나 제2대구치는 실란트 제거 시 수복물 제거를 산정할 수 없습니다. 광중합형 복합레진 충전을 특정 내역 JS999에 와동의 급수와 면수를 설정하여 입력하시면 됩니다. 두 번째 내원 시에 첫 번째 내원 시에 치료한 치아의 다른 부위에 충전 이전에 존재했던 우식증이 늦게 발견되었습니다. 동일 치아에 추가로 광중합형 복합레진 충전을 해야 한다면 어떻게 하시겠습니까? 동일 치아에 광중합형 복합레진 충전을 재시행하였으면 기존의 면수와 합산하여 1회만 산정하시면 됩니다.
이 환자에서 우식증이 있는 치아에 인레이나 크라운으로 치료 계획을 세운 경우 다음 내원 시 보철을 목적으로 광중합형 복합레진 충전을 시행하였습니다. 청구가 가능할까요? 처음부터 보철을 목적으로 광중합형 복합레진 충전을 시행한 경우에는 비급여 대상에 해당하므로 청구할 수 없습니다. 이상으로 Q&A를 통해 광중합형 복합레진과 실란트에 관해서 말씀드렸습니다. 이제 충전물 연마입니다. 충전물 연마는 재료의 경화 시간을 고려하여 아말감과 미라클믹스는 충전 다음 날부터 시행하고 GI, 복합레진, 케탁필, 케탁몰라, 케탁실버 등은 제품에 따라 당일 또는 다음 날부터 충전물 연마를 시행하실 수 있습니다. 사용하고 계시는 제품군을 꼭 확인하시기 바랍니다. 근관치료 후 코어용으로 충전 완료하고 보철 계획이 없는 치료 완료 시에는 충전물 연마가 가능하나 크라운 삭제 시에는 청구는 불가합니다. 또한 일률적인 충전물 연마 청구는 주의하시는 게 필요합니다. 본원 치료 충전물이 아닌 타원에서 치료받은 초진 환자의 기존 충전물이 너무 거칠어서 혀에 상처가 난다는 주소의 초진 환자에서 충전물 연마를 시행하는 경우는 어떻게 해야 할까요? 이때는 타 치과에서 치료한 기존의 충전물 연마 또는 혀에 상처가 나서와 같은 내역 설명을 첨부하셔야 합니다. 초진입니다. 임플란트 홀을 급여 재료로 메울 때는 충전이었죠. 급여 재료로 충전한 경우 모두 충전물 연마를 청구하실 수 있지만 이때도 초재진 날짜를 꼭 염두에 두시고 충전물 연마를 청구하시기 바랍니다. 초재진 차이가 충전물 연마보다는 훨씬 큽니다. 충전물 연마와 치주치료는 동시 시행 시에 상병명이 다르기에 각각 100대 100 청구하시면 됩니다. 그렇다면 충전물 연마를 시행한 날은 재진이지만 행위 수가가 높은 치주치료가 동시에 시행되는 복합치료를 한다면 초재진 차이보다는 치주치료의 행위 수가가 크다는 점을 기억하셨으면 합니다. 충전물 연마는 일치당 1회만 산정 가능합니다. 여러 번 연마하였어도 1회만 청구 가능합니다. 아직 내용 간격이 길면서 충전물 연마를 시행한다면 여러 번 청구해도 가능한 것 같습니다.
자연치상의 교합조정은 교합조정술을 청구하시면 되고 충전물의 교합조정은 충전물 연마를 청구하시면 되지만 교합조정술 수가가 더 높다는 팁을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비급여 재료에서는 충전물 연마는 청구 불가하고 급여 재료에서만 청구 가능하지만 교합조정술은 재료에 상관없습니다. 앞서 살펴보았듯이 광중합형 레진은 급여에도 충전물 연마가 포함되어 있기에 청구 불가입니다. 내원 간격이 있으면 인지하지 못하는 경우도 있습니다. 레진 치료 후 재료 변색이 나타나 충전물 연마 시에도 충전물 연마가 청구는 불가합니다. 장기간 사용 후 변연부 파절로 인한 충전물 연마를 시행한 경우에는 30일 이내 이후에는 시행해도 초진료가 아닌 재진료를 산정해야 하나 이 또한 인지되는지 여부를 따져보아야 하는 경우입니다. 치관 수복물 또는 보철물 제거를 살펴보았습니다. 앞서 고시에서도 살펴보았습니다. 재충전 등을 위하여 기존 충전물, 아말감, 복합레진, glass ionomer cement, 광중합형 복합레진을 제거하는 경우 차19 치관 수복물 또는 보철물 제거를 청구할 수 있습니다. 앞서 2020년 5월 고시에 살펴보았듯이 간단과 복잡으로 제거는 분류되며 보통 진료실에서 시행한 재료는 간단, 기공물 재료는 복잡으로 청구하시면 됩니다. 간단과 복잡을 동시 청구하실 때는 물론 복잡만 인정됩니다. 제거의 기본적인 개념은 잘 제거되지 않는 기존 수복물을 버 등의 기구를 이용하여 제거하신 경우를 의미하기에 이미 탈락되어 가지고 내원하시거나 쉽게 빠지는 경우에는 청구 불가합니다. 이 또한 진료기록과 청구만으로 판단하기에 어려운 부분이 있기 때문에 진료기록을 잘 기록해 주시기 바랍니다. 교정 후 고정성 유지장치 등은 청구 불가하며 비급여입니다. 본원에서 제작한 보철물이어도 치료 목적으로 상병명을 적용하여 청구하면 모두 산정 가능합니다. 2020년 고시 이전에는 싱글 크라운 제거 후 발치할 경우에는 발치만 인정되었지만 2월 변경된 고시에 의하면 제거 후 순차적인 진단에 따라 불가피하게 발치해야 한다고 진단하시는 경우에는 제거와 발치 각각 100대 100 인정됩니다. 꼭 기억해 주시기 바랍니다.
기존의 수복물 제거 후 비급여 치료 시에도 제거는 청구 가능합니다. 보편적으로 시행하고 있는 아말감 제거 후 inlay, 비급여 치료를 시행하는 경우에도 치관 수복물 제거는 청구 가능합니다. 단, 보철물 제거 후 시린 증상 완화를 위해 지각과민 처치와 동시 시행은 인정되지 않고 제거만 인정됩니다. 치료 목적이 아닌 단지 심미적인 이유로 제거한 경우에는 비급여로 청구 불가하기 때문에 기존의 골드 inlay가 싫어서 레진 inlay로 교체 등의 진료 기록으로는 청구 불가합니다. 2차 우식이나 수복물 파절과 같은 내역 설명이 진료 기록에 꼭 되어야 합니다. 이상으로 2편의 강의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